여기는 돈내코랍니다. 돈내코. 돈내코. 멧돼지, 돛드르, 돛, 돼지, 들판, 드르, 돛드르. 물을 뭐 어떤 애 입고 했었는데 돛, 돈내코. 어, 이렇다네요. 돈내코. 돈내코가란, 아니, 돈내코. 저의 제이의 집 포트럭이니까 있고. <coughs> 여기가 검색을 해보니까 계곡처럼 돼 있던데. 원앙폭포 백 미터. 백 미터 또 걸어가 봅니다. 제가 물을 좋아해서 뭐 물을 좋아해서 수영은 잘 못하지만 지금이 시월 달인데도 와, 남쪽은 남쪽이네. 제주도가 바다 들어가면 안 추워, 안 추워. 아까 표지판 보니까 뭐 계곡 뭐 폐장했다 그러던데 물에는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돈내코 가는 길입니다. 폭포 입구. 저기서 사람들이 노는 건가? 돈 내, 돈 내고 가라, 들어가라 해서 돈 내코가 아니라 돈 내코, 돈이 돼지, 내코가 뭐 입구? 돼지들이 물 먹는 입구? 폭포 입구. 아이고 시원하겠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 가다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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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요거 재밌다. 요거, 요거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이렇게. 아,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요거, 어, 이렇게 이거. 아, 나뭇잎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햇볕이 죽이네. 어? 진짜. 야. 아, 우리 제주 살자.
아니, 이거 얼마나 가야 되는 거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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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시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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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으스스한 정자가 있네. 옆에 놓고 하면 항상 내 눈 그거에 있다 이렇게. 응. 맞네. 맞네. 아유, 왜 이렇게 멀어? 멀어서 못 가겠다 이씨. 힘들어서. <coughs> 뭐야, 여기 주차 되는 거야? 아, 야, 사장 여기도 주차가 된다, 야. 난 여기 가게 뭐 그건 줄 알았는데 여기 그거 돼 있네.
음, 음.
에이.
그러면서 딱 하나 알게 된 거지.
응. 아까 오다가 보긴 봤는데.
이렇게 될지 몰랐지.
그치. 응.
아유, 또 물소리 나니까 또 신났구만.
<laughs> 물소리가 나니 신납니다. 여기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지? 여기 같아.
물소리 나는 데로 가야죠.
응. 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말씀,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은 계곡이 있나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물소리가 들리네요. 계곡 물냄새가 나고. 근데 별로 없는데?
에게. 아니, 여기서 더 올라가야 돼? 아니, 여기서 더 올라가야 되나? 그 사진에 보였던 거 그걸 보려면은?
그건 무슨 원앙폭포인가 뭐 거기 써 있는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폭포, 폭포 써 있는데.
그런가 보다. 그러면은 좀 더 올라가야 되나 보다. 상인은 어떡할래?
뭘 어떻게?
어.
갔다 가.
어, 그래, 그래.
가 왔는데 뭐 안 가?
어, 어, 어.
궁금한 거 또 다음에 언제 올 줄 알고.
아니, 사진상으로는 막 그랬는데,
그러니까. 막 그거 보려고 온 건데.
어, 어. 아까 여기서 왼쪽이 아니었네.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잠깐 원앙폭포인가 뭐 그거.
어, 맞아, 맞아, 맞아.
폭포 들어가는 거.
거기로 가야 돼. 여기서 이쪽이야, 이쪽. 아이, 잘못 갔다 왔네, 씨. 아, 체력 떨어져, 씨. 과연 사진처럼 물이 시퍼런가요? 궁금하다. 만약 그렇다면은 들어간다, 내가, 진짜. 빤스만 입고라도 내가 들어간다. 아니, 그 이대로도 들어간다, 씨. 옷이 한번 갈아입으면 되지 뭐. 봅시다. 어, 잠시만요. 여기가 뭐, 뭐 폭포가 맞아요?
폭포는 따로 있대요. 여기 그냥 계곡이고.
아, 계곡이고?
그제?
그러게, 폭포. 폭포가 어디지?
안 보이네요.
응? 그러게요. 아니, 네이버 검색하니까 막 넓어가지고 있길래 그거 구경장 가는데,
아, 저기 그 처음 와가지고 모르겠어요.
예. 아니, 이, 아, 저, 상하나, 이쪽으로 더 갈 수 있냐? 없지? 아, 그럼 이게, 이게 여기라고?
어, 너무 실망인데 못 찾는 건가? 어? 아, 참 진짜. 일단 여기까지.